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g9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1년 3월이고요. 26년 3월까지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까지 추가를 해놓은 신차가 약 1억 2천만원가량의 엄청난 고가를 자랑했었고요. 21년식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선루프를 제외한 완벽한 풀옵션이고요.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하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g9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넘버는 220우에 6710 차량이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문의가 가능합니다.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판 위쪽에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그 하단에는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쪽 곳곳에 전방 센서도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그릴 상태입니다. 그릴도 어디 파손된 곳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중앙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있습니다. LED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전하실 때 더욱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상처나기 쉬운 LED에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외관 컬러는 블랙입니다. 운전석 뒷문 단순 교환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에서 외판은 소모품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주요 골격 쪽이 아니라서 주행하시는데도 전혀 문제 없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단차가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색이 바라거나 하지도 않고요. 전혀 티가 나지 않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차 문을 열면 실내도 무난한 블랙 시트를 품고 있습니다. 블랙의 블랙 조합, 가장 무난한 조합이죠. 옵션도 정말 많습니다. 그럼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하단에는 윈도우 버튼 있습니다. 버튼 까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고 없고에 따른 음질 차이는 확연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도어 트림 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몰딩은 리얼 우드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든 몰딩이 리얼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닌 일반 가죽이 아닌 나파 가죽을 사용하고요. 퀄팅도 보시면 다르죠. 다이아몬드 퀄팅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무늬를 띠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런 살짝의 잔주름만 보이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허벅지 닿는 부위까지 모두 전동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전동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 위쪽에는 주행 보조 옵션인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요. ambient light도 잘 나오는 모습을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곳곳에 제네시스 로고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럼 차량에 탑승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딱 탔을 때 착좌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0만 1000km고요. 이제 막 10만 km가 넘어갔습니다. G90의 보증기간은 5년 12만 km이기 때문에 12만 km까지 2만 km 정도 보증이 남아 있고요. 이렇게 1억이 넘어가는 차량들은 보증이 있고 없고에 따른 안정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훨씬 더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사각지대 카메라도 나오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보이지 않는 시야까지 확보하실 수 있고요. 전방에는 각종 운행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도 어디 해진 곳 전혀 보이지 않고요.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습니다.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옵션이고요. 스마트 센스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위쪽에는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하단에는 깜빡이 버튼과 아날로그 시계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는 고급 세단의 상징이죠. 어디 해진 곳 전혀 없고요. 그 하단에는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름철에 에어컨 잘 나오는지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찬바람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또 이쪽에 보시면 공기청정 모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USB 단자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기어 노브는 전자식 기어 노브이고요. 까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5개의 버튼이 있고요. Around view 버튼, 센서 버튼, 오토 스탑 기능입니다. 오토 홀드 버튼도 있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까지 각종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또 모드에 따라서 시트 포지션도 바뀌고 있고요. 모드가 바뀔 때마다 시트가 조여지고 펴지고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커튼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수리비가 100만원 가까이 나오는 항목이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고요. 앞좌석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도 은근히 넓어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12V 단자 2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컵홀더를 닫으면 중앙에도 real wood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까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운전석보다 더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고요. 색상이랑 밝기도 모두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야간에 봤을 때 실내 조명이 훨씬 더 이쁘고요. 전좌석 스마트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리얼 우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몰딩도 오래되면 까짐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요. 하지만 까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상단 대시보드 컨디션도 먼지 하나 묻어있지 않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필러 쪽에는 흡연 자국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이고요. 또 천장 전체가 일반 재질이 아닙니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최고급 내장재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위쪽 라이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사항인 썬루프를 제외한 모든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soft door closing도 들어가 있고요. 앞문, 뒷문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차 문을 끝까지 닫지 않아도 자동으로 닫아주는 기능이고요. 차 문을 열면 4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를 추가해 놨기 때문에 5인승이 아닌 4인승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좌석은 하나 줄었지만 중앙에 옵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4인 가족들에게는 엄청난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고요. 그럼 뒷좌석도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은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운전석, 앞좌석보다 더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에도 모두 매트가 깔려 있어서 한층 더 깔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 곳곳에도 제네시스 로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겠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전좌석 스마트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동 사이드 커튼 있습니다. 사이드 커튼은 윈도우 버튼을 눌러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real wood 몰딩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하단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남고 있습니다. 현재 4인승이기 때문에 딱 앉았을 때 회장님의 느낌이 나고 있고요. 중앙에 옵션들이 정말 많습니다. 옵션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에어컨이 있고요. 뒷좌석도 찬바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앞쪽에는 컵홀더 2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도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시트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과 에어컨 오토 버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듀얼 모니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DIS 컨트롤이 있습니다. 이쪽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켜지게 되고요. 뒷좌석에서도 여러 가지 기능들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도 있고요. 지도라든지 검색도 할 수 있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또 사운드, 기기 연결, 디스플레이 여러 가지 기능들을 뒷좌석에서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양쪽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또 뒷좌석에서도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이쪽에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습니다. 깊고 넓어요. 그리고 안쪽에 12V 단자 2개와 USB 단자까지 있고요. 또 이뿐만이 아니라 등받이 부분에도 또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또 있고요. 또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사이드 쪽 보시면은 버튼들이 있습니다. 전좌석 전동 시트고요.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est 기능도 있는데요. Rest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조수석은 앞으로 당겨지게 되고요. 뒷좌석은 자동으로 45도 각도로 누워지게 됩니다. 다시 리셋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정상적으로 복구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원터치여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뒷좌석까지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어져 있습니다. 야간에 봤을 때 실내 조명이 굉장히 이쁩니다. 천장에는 손거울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가격까지 현 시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미등입니다. 후미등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쪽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 문이 열리게 되고요. 골프백 3, 4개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도 있고요. 그 안쪽에는 배터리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침수차 시 100% 법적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 믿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알루미늄 몰딩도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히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럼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19인치 휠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도 동일하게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앞쪽도 스크래치 없습니다. 휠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고요. 차량은 모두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리프트 띄어서 하부에도 누유가 있는지 하부 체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깔끔한 하부 상태 보여드렸고요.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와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1억 2천만원 가량의 엄청난 고가를 자랑했었고요. 현재 동급 시세는 4,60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고요. 바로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4,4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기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